제2의 플라자 합의를 앞둔 일본의 선택은? 일본에는 국운과 관련한 몇 가지 주기설이 있습니다. 근대사 15년 주기설은 군국주의, 전후 민주주의, 고도성장기, 저성장기, 잃어버린 시기, 재생모색기 등 근대 일본이 15년마다 대전환기를 맞았다는 가설입니다. 25년마다 부침을 반복한다는 25년 단위설도 있습니다. 이들 주기설에 따르면 일본이 2020년대 들어 상승기를 타야 하는데 현실은 반대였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오히려 대혼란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2020년대 들어 니혼게이자이 신문 논설주간이었던 미즈키요 작가의 40년 주기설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러일전쟁 승리, 2차 세계대전 패배, 플라자 합의 등 일본의 국력이 40년마다 중요한 변화를 맞는다는 가설입니다. 3년의 오차가 있지만 1868년 메이지 유신을 넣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40년 주기설에 따르면 2025년 올해 일본에는 국운을 건 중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런 주기설에 어떤 과학성이 있다고 보기는 힘들지만 일본인들이 많은 기대를 거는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로 올해 일본은 중대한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관세 공격에 따른 위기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관세 공격이 단순히 세금을 올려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려는 단편적 사건이 아니라 제2의 플라자 합의와 같이 경제 흐름을 바꿀 거대한 구상 속의 일부라고 분석합니다. 즉, 관세 공격으로 무역 상대국이 말을 잘 듣도록 흔들어 놓고 제2의 플라자 합의를 강제로 맺으려는 수작이라는 것입니다. 제2의 플라자 합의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별장 이름을 따서 마러라고 합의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1985년 플라자 합의는 일본이 잃어버린 30년을 겪게 한 원흉입니다. 제2의 플라자 합의는 일본의 재앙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제2의 플라자 합의를 앞둔 일본에는 어떤 길이 있을까요? 친미의 길. 첫째로 플라자 합의 때와 마찬가지로 미국에 순종하는 친미의 길이 있습니다. 일본이 친미의 길로 가면 미국에 철저히 수탈당할 것입니다. 절박한 미국이 살만 발라먹는 것으로 끝내지 않고 뼈까지 고아먹을 것입니다. 7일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부 장관은 일본이 신속하게 관세 협상에 나선 대가로 우선 협상 대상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은 트럼프의 상호 관세 발표 이후 미국과 처음으로 관세 협상을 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베선트의 발언은 마치 빨리 협상할수록 뭔가 유리하다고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이건 전형적인 사기꾼 수법입니다. 사기꾼들은 원래 마감이 임박했다라거나 지금 계약 안 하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다, 선착순으로 특별 혜택을 준다라는 식으로 재촉하면서 피해자를 정신없이 만듭니다.
아마 미국은 일본을 본보기로 철저히 수탈할 것입니다. 그렇게 트럼프는 미국 내에서 인기를 얻고 나머지 나라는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후에 진행될 다른 나라와의 협상에 일본 기준을 들이밀면서 일본도 이 정도 합의를 했으니 당신네 나라도 여기에 맞추라라고 압박할 것입니다. 게다가 16일 미일 협상단이 만나 협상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트럼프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번 협상에 직접 참석하고 방위비 문제를 다룰 것이라고 해서 일본 협상단을 발칵 뒤집었습니다. 장관급 협상장에 대통령이 난입하는 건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협상장에 들어간 건 아니고 협상 전에 일본 협상단을 사전 면담했다고 합니다. 관세 협상을 하러 간 협상단에 갑자기 방위비 문제를 꺼내면서 주도권을 잡은 건 전형적인 트럼프식 협상 방식이었습니다. 일본은 트럼프 당선 직후부터 접촉했고 취임 직후에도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미국을 방문해 정상회담을 하며 대규모 미국 투자를 약속하는 등 공들여 구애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게 되었습니다. 경제만 문제가 아닙니다. 일본은 안보 영역에서도 미국에 이용당할 것입니다. 최근 일본이 한반도, 동중국해, 남중국해 주변 지역을 하나의 전구로 통합하는 구상을 미국에 제안했고 미국이 이 제안을 환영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전구, 전쟁구역이란 하나의 작전을 벌이는 지역으로 보통 반경 수백, 수천 킬로미터 규모로 설정합니다. 나카타니 겐 일본 방위상은 일본과 미국, 호주, 필리핀, 한국 등을 하나의 전구로 인식해 협력을 심화해 가고자 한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 일본 총리관저 간부는 대만 유사시에 일본도 전쟁 구역에 들어가고 북한과 러시아가 연동해 움직일 수도 있다라고도 했습니다. 일본이 제안하고 미국이 수용하는 형식으로 공개했지만 미국도 같은 구상이었을 것입니다. 원래 미국은 대만을 앞세워 중국과 대리전을 할 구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대만 전쟁이 발발하면 북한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고 미국이 북중 모두와 싸우면 러시아도 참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아예 한반도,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다 묶어서 하나의 전장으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미국은 실제로 전쟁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일론 머스크 대통령 고문이 국방부를 방문해 대중국 전쟁 계획을 보고받으려다 트럼프가 제지한 일이 있었는데 이걸 통해서도 미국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중국과의 전쟁을 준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계획에는 중국의 위협징후 감지, 미군의 군사적 대응 선택지, 타격 목표, 실행 시기 등이 담겨 있다고 하며 미군 내 1급 기밀이라고 합니다. 미국 내에서는 바이든 정부 때부터 군부의 고위 인사들이 2027년 중국 대만 전쟁설을 공개적으로 주장해왔습니다.
일본의 하나의 전구 구상을 보면 미국은 결국 북중러 대 한미일 호주 필리핀의 국제전을 계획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 아마 미국은 싸움만 붙이고는 발을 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누군가 돌격대 역할을 해야 합니다. 대만은 돌격대를 하기에 너무 열악합니다. 한국은 전시작전 통제권이 없어 미국이 직접 참전하지 않는 이상 돌격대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결국 가장 적합한 게 일본입니다. 일본 내에서도 총알받이가 될 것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자위대의 활동 영역이 대폭 확대되고 유사시 일본이 의도치 않게 휘말릴 수 있다며 이런 구상을 일본이 먼저 제시한 것은 부적절하다는 것입니다. 사실 지금 일본 군국주의 세력은 한판 전쟁을 해보자며 기세등등하지만 막상 전쟁이 터지면 제2의 우크라이나 꼴이 나기 십상입니다. 북중러에서 쏟아지는 핵미사일로 일본 전역의 하늘이 불바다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의 친미의 길은 일본이 박살나는 길입니다. 태세 전환의 길. 일본에는 다른 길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와 정반대로 태세를 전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11월 경상북도 경주에서 열리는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서 중국과 일본 정상이 만나 자유무역협정 추진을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과 일본은 국내 총생산 순위가 각각 세계 2위, 4위이며 인구도 각각 세계 2위, 11위입니다. 두 나라의 거대한 시장과 경제력이 만나면 상당한 경제권을 형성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 3월 30일 한중일 경제통상 장관회의가 열려 지난 5년 동안 중단되었던 한중일 FTA 체결 논의를 재개했습니다. 세 나라 사이에 FTA가 체결되면 약 24조 달러 규모의 경제블록이 형성됩니다. 아시아태평양 경제블록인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RCEP와 북미 경제블록인 USMCA에 이은 3위 규모입니다. 한중일은 RCEP에도 속해 있으니 RCEP를 주도하게 될 것입니다. 4월 7일 브라이언 샤츠 민주당 상원의원은 한중일 경제통상 장관회의를 두고 가장 충격적인 이미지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한중일 FTA는 미국을 긴장하게 하는 협정입니다. 또 일본은 북한과 수교를 하고 경제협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북한 남포에 일본 전자업계가 공단을 조성해 진출하고자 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런 것들도 가능합니다. 러시아와 전면 교류를 통해 새로운 활로를 모색할 수도 있습니다. 일본은 지금도 러시아에 경제적으로 상당히 의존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자원 빈국으로 에너지 자원의 90% 이상을 수입에 의존합니다. 특히 2011년 후쿠시마 핵발전소 사고 이후 천연가스 수입이 급증해 세계 1, 2위를 다투는 액화천연가스 LNG 수입국이 되었습니다. 일본 바로 위에 있는 사할린은 러시아에서 두 번째로 큰 LNG 생산지입니다. 그래서 전부터 일본은 사할린2 프로젝트에 참여해왔으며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대러 제재가 시작된 후에도 손을 떼지 않았고 오히려 러시아 LNG 수입을 늘렸습니다. 러시아 LNG는 일본 경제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러시아 LNG뿐 아니라 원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이 대러 제재 차원에서 러시아산 원유의 가격 상한제를 도입했지만 일본은 상한선을 넘는 가격에 러시아산 원유를 구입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에너지뿐만 아니라 도요타, 닛산, 혼다 등 여러 자동차, 중장비 기업들이 러시아에 진출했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의 여파로 철수했는데 다시 진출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일본이 북한, 중국, 러시아와 관계를 개선하고 경제 교류를 전면적으로 확대하면 안보 문제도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지금까지 일본의 안보 문제는 누가 일본을 위협해서 생긴 게 아니라 일본이 북중러를 적대하면서 자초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본이 이런 태세 전환을 빠르게 할 수 있을까요? 일본은 과거 역사에서도 미국을 상대로 빠른 태세 전환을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군 아시아 함대가 1853년 일본에 등장했을 때 류큐 왕국은 입항을 거절했지만 이를 무시하고 군인들이 상륙하자 바로 성문을 열고 환대했습니다. 이어 요코스카에 입항했을 때도 쇄국 정책을 펴던 에도 막부 내에서 결사항전을 준비했으나 미국 함대의 위용을 보고 놀라 곧바로 태세를 바꿔 환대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막바지에 일본은 미국의 도쿄 대공습, 히로시마와 나가사키 핵폭격으로 각각 10만, 15만, 8만여 명의 민간인이 사망하는 참사를 겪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미군 점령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전쟁 시기 미국을 적대하던 일본인들은 미군 점령기에는 미국을 두려워했고 1947년 냉전이 시작되자 미국을 좋아하였습니다. 일본은 순식간에 친미 국가로 변했습니다. 이처럼 일본은 빠른 태세 전환에 익숙합니다. 또 일본은 한국보다 태세 전환이 쉬운 조건입니다. 국가 노선이 바뀌면 그로 인해 이익을 보는 세력과 손해를 보는 세력이 나뉩니다. 즉, 기득권층의 변화가 생깁니다. 한국에서 태세 전환을 하려면 지금의 기득권층이 민주애국 세력의 권력을 넘겨줘야 합니다. 당연히 기득권층의 저항이 엄청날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은 기득권층을 대체하거나 견제할 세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기득권층이 자기 입장을 바꾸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래서 한국보다 태세 전환이 쉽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일본이 미국에 대한 입장을 바꿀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